최고의 상품을 찾아주는 프라이스 마스터가 여러분의 스마트한 쇼핑과 함께합니다. 가장 높은 인기의 베스트 5와 믿을 수 있는 가격과 평점, 그리고 후기까지 신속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세련된 롱샴 미니백을 더욱 특별하게 루나로즈 소가죽 스트랩으로 크로스백, 숄더백으로 활용해보세요. 방수 이너백 증정에 41% 할인된 19,800원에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미니백을 더욱 특별하게 방수 이너백과 소가죽 스트랩으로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으세요. 지금 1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미니백을 위한 완벽한 변신. 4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는 실용적인 스트랩 파우치. 나일론 이너백과 크로스끈으로 더욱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미니백 더욱 특별하게 닥터원베리 가방 스트랩 리폼 세트로 나만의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. 43% 놀라운 할인. 지금 바로 득템 찬스. 1위입니다. 블링앤쥬 롱샴 르 플리아쥬 미니 파우치에 딱 맞는 버클 스트랩을 만나보세요. 간편하게 호환되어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7,900원에 득템하고 롱샴.